그리고 청문회 때 저는 그때 청문회 시청을 다 못했는데 청문회 때 그 저 여학생이 증언하는 걸 들었습니까? 그때는 시청했습니까? 아니면 네,
시청은 그 당시 전체적인 청문회가 국회 15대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예,
그때 대통령은 김영삼 전 대통령으로 알고 있고요.
네, 예,
제가 그 자리에 가서 청문회장에 있지는 않았고 집에서
예. 그때 국회에 근무했지요? 그때 국회,
모 국회의원 밑에 심부름꾼으로 뭐 좀 가방 좀 들고 따라다니는, 예, 그 당시에 있었습니다.
아, 그때 국회에 다녔, 네, 네, 네.
15대 국회 때.
근데 청문회는 안 봤습니까?
예, 참석은 못하고,
예, 보진, 아,
예, 텔레비전 뉴스 때나, 예, 그 국회 방송이라든지, 예, 그리고 17년 뒤에 청문회 나와가지고, 뭐 이렇게 종목종목 이거 보면은, 그 1988년 5월 당시 투입됐던 공수부대원을 만나 순진 15병을 확인 사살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.
예, 음, 그때, 예, 네, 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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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제가 제일 먼저 그 어떤 사람을 만약에 강조해서 나이가 비슷하다고 보면은 이런 일을 하시는데 정모 그 당시 하사가 바로 금남로 도청 주변에 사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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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예. 그럼 그렇게 만나지 않았냐. 그러면 그 친구는 그때 아메 본 부대 잔류병이요, 경계병으로 남아 있었던 걸로 제가 알아요.
예, 예. 아, 본대.
예, 예.
그리고 이제 또 그 다른 또 그 11공수에 다른 대대 소속도 뭐 나중에 또 뭐 저 신학을 전공한 사람인데 뭐 지가 낙오도 했다 이런 수기를 쓴 게 있더라고요.
예, 예. 예, 예.
예, 그거는 뭐 이하 본하고 관계없으니까 우선 막
저희들 그 부대는 특수 임무를 맡고 있기 때문에 옆에 팀하고도 팀 내에서는 서로 경쟁이 있습니다.
예, 예, 아, 아,
예, 서로 잘하려는 거.
예,
그래서 전투력 증강이라든지 그런 게 있어서 팀 위주로 딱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팀에서는 또 자기 주특기가 또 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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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사수 조수가 있는데 하고도 뭐 회식 같은 거 하면 뭐 지역대 전체 지역대 이하 뭐 야 우리 오늘 지역대 회식이다 이러고 보면은 하고 오늘 우리 팀별 회식이다, 중대별 회식이다, 뭐 대대별 회식이다 하면 다 그 임무가 다 틀리기 때문에.
예, 예.